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네 장막틀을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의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퍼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젊었을 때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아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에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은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너 곤고하며 광풍에 요동하여 안위를 받지 못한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너는 공의로 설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게 가까이하지 못할 것이라. 보라, 그들이 분쟁을 일으킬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누구든지 너와 분쟁을 일으키는 자는 너로 말미암아 패망하리라.
보라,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연장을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은 공의니라.
우리는 이사야 53장의 말씀을 통해 고난받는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지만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께 담당시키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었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다 말씀하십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며 하나님의 선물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제 우리 모두의 죄악을 담당하신 예수님의 고난과 구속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백성들과 예루살렘의 회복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자를 향하여 너는 노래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남편을 잃고 홀로 된 여인을 향하여 남편을 둔 여인보다 더 많은 자식을 가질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래하라는 것은 기쁨과 즐거움의 표현이죠. 그런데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자에게 노래하라는 것은 상식에서 벗어난 말입니다. 남편을 잃고 홀로 된 여인이 어찌 자식을 낳을 수 있습니까? 그런 여인을 향해 남편을 둔 여인보다 더 많은 자식을 가질 것이라는 말씀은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약속을 주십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힌 이스라엘은 마치 잉태하지 못하여 슬퍼하는 여인의 모습과 같았습니다. 남편을 잃고 마음 둘 곳이 없이 홀로 삭막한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여인의 모습과 같았다라는 것이죠. 버림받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슬픔과 수치를 사라지게 하며 노래하게 할 것이고 너희의 장막터를 넓힐 것이며 황폐하였던 성읍들을 회복시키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라 말씀하고 있죠.
모든 슬픔과 수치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이 다시 노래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5절 말씀입니다. 너를 지으신 하나님이 바로 너의 남편이 되시기 때문이죠. 온 땅의 주인이시며 구속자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슬픔과 수치와 치욕 가운데 있었던 우리의 남편이 되셔서 평화와 나음을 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잠시 너를 버리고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너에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며 포로 가운데 있었던 너를 부르며 모을 것이라 말씀하고 있죠. 노아의 홍수의 때와 같이 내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맹세함과 같이 노하거나 책망하지 않을 것이며 나의 자비를 너에게서 떠나지 않게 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와 맺은 화평의 언약은 결코 흔들리거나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강대국의 침입을 비롯하여 여러 광풍에 요동하며 시달렸던 예루살렘의 기초를 다시 놓으시고 그 사면을 빛나는 보석으로 꾸밀 것이라 말씀하고 있죠. 너의 모든 자녀를 나 여호와가 친히 가르치며 두려움과 공포를 몰아내고 안정과 평화를 누리게 할 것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새 예루살렘의 영광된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은 그의 영원한 자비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로 빚어진 모든 슬픔과 수치와 부끄러움을 거두셨고 평화와 나음을 주셨으며 구원과 하나님을 향한 새 노래를 은혜의 선물로 주셨습니다. 지나온 삶을 돌아보면 우리는 다 말할 수 없는 수많은 광풍에 시달리며 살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 같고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우리에게서 가리신 것 같은 불안하고 답답한 상황을 마주하기도 하였죠. 지금도 여전히 그 두려움과 슬픔과 수치 가운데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영원한 자비와 긍휼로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체휼하시며 우리를 친히 도우신다라는 사실이죠. 우리의 질고와 슬픔, 허물과 죄악을 친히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맺으신 화평의 언약은 결코 흔들리지 않고 슬픔 중에서도 하나님을 노래하는 소망의 삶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은 우리의 행위로 인해 변하지 않습니다. 행위를 보시고 덜 사랑하고 더 사랑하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나는 변하고 흔들리지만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긍휼과 자비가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하시는 것이죠. 모든 소망과 약속의 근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샬롬을 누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